아, 맞아요. 저 2018년 해린이 봤습니다. <laughs> 사실 전 알고 있었어요. 언젠가 버니즈 분들께 보여드릴 모습이라고 생각은 하고 있었죠. 하지만 이때일 줄은 몰랐습니다. 되게 할 거 다 하면서 뭔가 어딘가 공허해 보인다 뭔가 그런 <laughs> 댓글도 있으셨는데 맞아요. 자신감이 많이 생겼어요. 사실 그때 해린이는 최대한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. 하지만 그땐 몰랐죠. 이렇게 뭔가 제 눈에는 이게 최선이었다고 생각한 거예요. <laughs> 근데 지금 보면 왜 저기까지 동작 안 하지? 저도 약간 답답해요. 많이 발전했습니다. <laughs> 사실 무기력하지 않았어요. 저는 열정적으로 추고 있었어요. 하지만 <laughs> 그때 저의 열정은 되게 그랬나 봐요.